자꾸만 이렇게 생각만 너무 많고, 어, 걱정만 너무 많고, 막 그 못해야 될 이유들만 너무 많고, 이렇게 너무 주저하지 말고 그냥 요즘 다 그러잖아요.
맞아. 마, 많고, 맞아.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해 라고 하잖아요.
음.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들면 그냥 시작하세요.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됐던 그거는 나중 일이고 조금은 꾸준하게.
음. 음. 음.
아니 근데 가, 우리 그 이제 나이 먹은 사람들 만나면 <clears throat> 젊은 엄마는 만나면 애들 학원 어디 보내냐 그거고, 그리고 좀 나이 먹고 오십 대 정도 만나면 성형외과 어디 가냐 이거예요.
음. <laughs> 맞아.
예, 너 어디니?
아이, 정말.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특히 연예인들은 남한테 보여주는 직업이다 보니까 특히 얼굴에 손을 많이 대잖아요.
네.
근데 본인은 그런 유혹이나 생각이나 그런 건 없어요?
제가 또 얼굴에 약간 걸어다니는 약간 부작용 케이스?
뭐가요?
뭐 이렇게 뭐 저기다 여기다 이렇게 보톡스 맞았는데 막 이쪽은 이쪽은 안 움직이고 막 이쪽은 웃고
예, 이거 짝짝이. 예.
아,
있고 막 이런 것도 있고, 뭐 서비스를 해주신다면서 막 뭐 아, 필러를 뭐 이렇게 넣어줬는데
음,
<laughs>
이야 막 다, 다람쥐 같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그, 음. 아,
예.
그래서 <laughs> 나, 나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랬더니 막 녹여주고 또 뭐 울세라도 이제 했는데 그랬더니 여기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laughs> 아, 아, 음.
어, 화, 예, 화상을 입죠.
촬영을 갔는데 입이 안 움직여지고 두 달 동안 막 그래, 그랬죠? 그 다음부터는 저도 이제 촬영했다 그러면 선생님은 아실 거야.
어.
하이프?
네.
그것만 해요.
음.
저는 그냥 그것만이 저에게 가장 편안하게 잘 맞고.
그게 뭐예요?
그게 고주파예요?
예, 예, 예.
네. 그냥 관리받다가 이렇게 해주는 건데 이제 촬영이 있으면 관리를 가요.
아,
근데 아니고서는 별로 저는 이제 방송을 안 하니까 그런 걸 할 필요가 없잖아요.
어, 음, 보니까.
음.
그럼 지금 오십 줄에 들어선 거죠?
저 오십둘이죠.
예.
음.
나이 들어보니까 어때요? 젊었을 때랑 비교해보면.
저는 한편으로는 에너지가 좀 떨어진 거는 슬퍼요. 좀
그렇죠.
음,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하나 하면은 그다음에 이제
맞아요, 맞아요.
음,
집에서 쉬어야지 두 개 하는 날은 막 거의 막 <laughs> 이렇게 되는 그런 거.
음, 음,
그다음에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멀쩡하게 그냥 이렇게 거울만 보기에는 저한테 별로 불만이 없는데 사진을 찍어 놓으면 볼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농담으로 할매다 할매 막 이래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조금 서운하기는 한데 좀 무뎌지는 거?
음,
막 얼굴에 뭐가 나도 전혀 이렇게 신경이 안 쓰여지는 그런 것들이 편안함을 주는 것 같고, 그렇게 되는 이유는 나한테 그만큼 에너지가 없으니까 점점점 여기 뇌구조가 변하는 거 아닐까요?
음, 어.
내가 살으려고?
적응하는 걸 수도 있죠. 음.
네.
아, 마음이 단단해지는 것도 있지.
음.
마음이 강해지는 거지.
음.
그런 것 같아요.
내 자신이.
그러니까 그런 게 별로 큰 문제가 아니라는 거를 살면서 깨달은 것 같고, 음, 좀 감사하는 게 많아진 거.
예. 아닌 거, 그렇지. 음, 나이 먹었어.
음.
사소한 거에 대해 감사한 게 많아진 거. 그런 게 나이 먹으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저는 나이 들어서 좋은 게 <clears throat> 유혹이 없어진다는 거.
어, 그죠?
네.
자기 무슨 유혹이 그렇게 많았었어?
아니, 내 스스로가 느끼는 유혹이라는 게 있잖아.
어?
<clears throat> 누가 나를 유혹한다는 게 아니라
<laughs> 네.
어.
내가 유혹을 느끼는 게 누가 나를 유혹하는 건 상관없어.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어떤 유혹을, 아, 정치라든가,
그러니까 물건이든 뭐 그런
자, 하고 싶은 일이 얼마나,
어,
일 맞아.
정치도 하고 싶지, 돈도 벌고 싶지,
어, 음, 음,
음, 네.
가족도 잘 됐으면 좋겠지, 나도 건강했으면 좋겠지, 이쁜 여성을 보면 솔직히 처음 데뷔했을 때 내가 보는 시선이 유혹이지.
음, 음. 그렇지, 그거는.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이 나이가 들면서 점점 점점 이제 사라지는데 그게 주는 편안함이 너무너무 많아요.
음, 음. 저도 이 그 명상 공부를 하면서 그냥 나에게 오는 어떤 일들에 대한 거를 받아들이는 게 좀 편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럴 거예요, 그거는.
네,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어서 왔어.
음, 음, 음,
네 시선이 너무 가까우면 이건 정말 큰일 나는 일이구나, 일이거나 너무 좋은 일이거나 막 이렇게 감정이 막 이럴 수 있는데 시선이 저 멀리로 가면 결국은 이건 저기를 가기 위해서 네가 겪어야 하는 일이야 라는 걸 사실 제가 살아온 일을 이걸 공부하고 나서 살아온 제 삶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랬더라고요.
음, 음,
아, 이래서 이때 이렇게 힘들었구나. 근데 이게 없었으면 난 지금
음, 음,
이 자리에 또
이런 김지호가 아니었을 거야. 그리고 내 주변의 사람들은 결국은 나한테 오는 일을 잘 지나보내기 위한 조력자들이야 라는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막 특별히 얘한테 화가 난다거나 서운하다거나 이런 게 자꾸 이제 그런 훈련을 하니까 좀 편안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나는 나이 먹어서 가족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나는 나이 먹어서 가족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아닌 사람도 있나 하는 거야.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도 아이가 한 고등학교 때쯤 저희 남편이랑 야, 결국은 우리 둘밖에 없다.
그렇지.
네, 그리고 이제 아이가 건강하고 잘 커주고 문제 없이 이렇게 뭐 대학도 가주고 뭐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좋고 저희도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가족이 제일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요즘 와서는 셋이서 모든 걸 막 같이 해야 된다는 아니고, 아니게 변한 게 저희, 저희 딸 나름대로의 또 지금 이십 대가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
음. 그렇지.
그래서 제가 다 해봐.
어,
살인하고 남한테 피해 주는 거 아니면 다 해봐.
음, 음.
음,
다 해봐 이러고 저희 남편은 저랑 그렇게 둘이 놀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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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맨날 둘이서 분당에 있으니까 서울 나가기도 힘들고 그러니까 모든 걸 둘이 했거든요. 여행도 그래서 사실 오빠랑 가는 게 제일 편하고 나를 제일 잘 알고 서로 배려하니까.
음, 그렇지.
근데 어느 날부터 오빠가 이제 일본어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자기가 이렇게 말을 써먹을 데가 없는 거예요.
음, 음,
<laughs>
뭐 누가 소개를 해서 젊은 친구들을 만들었어요.
음,
일본어 친구, 일본어 하는 친구들.
일본인 친구들을. 네.
음,
예.
그러더니 사람이 갑자기 살아나는 거예요.
어, 자기도 몰두하는 데가 생긴 거네.
너무 재밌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또래 친구들을 만나면 늘 하는 얘기 옛날에
음, 음,
옛날에, 예, 맞아요.
아니면 정치 뭐 이런
예.
음, 음,
얘기만 하다가 자기가 너무 관심 있고 재밌어하는 거에 그 친구들을 만나는데 얘네들이 젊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막 새로운 세상, 새로운 에너지를 막 얻은 거예요.
음, 음,
그러더니 달라졌어.
자꾸 집 밖으로 돌아.
네.
<laughs>
그리고 딱 아침에 이렇게 나가요. 그러면 어, 밥 먹고 들어올게, 저녁 먹고 들어올게 그래요. 그러면은 왜? 저녁은 나랑 먹어주면 안 돼? 이러면 너 그 누구, 야, 현조 불러, 현조. <laughs> 야, 엄마한테 가. 막 이래요. 그래서 한동안은 갱년기가 왔는데 오빠가 너무 자기 그 새로 느끼는 그 즐거움과 막 여기에서 그래서 자기가 시간이 너무 이제 얼마 안 남았다고 생각하니까 막, 막 밖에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행복함을 막 찾더라고요.
음,
근데 한편으로는 너무 좋아요.
음, 음,
이 사람이 너무 행복하니까. 그리고 저보다 다섯 살이 많으니까 저보다 오 년이 없잖아요.
어.
누가 먼저 갈지 모르지만.
음, 음. 어, 그치.
그래도 이제 육십 에 가까워지면 그, 그런 거 되게 축복이에요.
네. 그래서 본인이 너무 재밌어하고 즐거워하니까 그것도 너, 내가 말릴 수가 없어. 오빠가 그런 게 또 좋아.
음,
근데 나는 너무 외로워.
음,
<laughs> 그러니까 아까 혼자 있으면 너무
<laughs>
음,
힘들다고 했던 것처럼 집에서 그러니까 막 음식 만들고 하다가 이제 안 하는 거예요. 집에서 먹는 사람이 없으니까.
없으니까.
그리고 뭐 밥도 그냥 막 대충 먹고 뭐 좀 그게 우울하고 힘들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한참을 좀 그것 때문에 말은 못하고 그렇게 얘기하면 또 오빠가 신경 이거 아니고 그것도 나 신경 써서 또 못할까 봐.
음, 그러니까 나쁜 일 한 거 아닌데. 예. 음.
그랬는데 이제 어느 순간 아 그래 나도 나 좋은 거 하자. 나 좋은 거 찾자. 그러니까 요가 말고도.
그렇지. 잘한 거지. 음,
네.
예.
그러면서 책 쓰고 막 몰리고 또 저희 뭐, 뭐 어떻게 여행도 또 혼자 갔다 오게 되고 뭐도 하고 하면서 어?
음,
나도 혼자 하는 거 재밌네.
음,
헉, 나도 좀 바쁘니까 좋네. 막 이런 그런 에너지가 막 생기고 나니까 이제 각자의 자리에서 다 너무 즐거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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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죠. 어,
네.
음.
좋지.
몸과 마음과의 갭이 있잖아요.
완전 있죠.
어떻게 극복하세요?
아, 그쵸? 그래서 이제 그 갭을 따라가려고 제가 아까 말했던 열정이 식은 거, 그 에너지가 없어서 뭘 못하는 거야. 나 정말 다 하고 싶은데.
어.
나가서 막 미술관도 돌아다니고 뭐 뭐도 보고 막 하고 싶은데 에너지가 안 생겨서 누워갖고 자꾸 생각하잖아요. 아, 막, 아 이거 가야 되는데, 어, 좋겠다
그렇죠. 예.
<laughs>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예전 같으면 저 막 생각나면 그냥 바로 쐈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를 올리려고 실은 그래서 운동.
음.
하는 거는 체력을 자꾸 올리지 않으면 그 생각과 몸이 이렇게 점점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아요.
멀어진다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 시차를 줄이는 건 그 운동하는 거 하고 노력을 몸을 막 가져가요.
아직은 마음에 맞춰서 행동하려고 몸을, 몸을 만들어서. 아.
아직은 가져가는데 이제 마음을 몸에 맞추겠죠. 그래요.
아니, 나는 지금 지호 씨랑 이게 뭐 우리는 텔레비만 봤던, 화면으로만 봤던 젊은 그 젊고 아주 뭐 이렇게 매력 있는
음, 음, 음.
신선한, 상쾌하지.
신선한 상큼한 김지호의 얼굴보다 지금 얼굴 훨씬 보기 좋아요.
어.
또 우리 나이로.
아, 그거 이, 이가탄. 그거 선전한 지가 언제예요, 그거? 이가탄.
<laughs> 저 처음에 그거 할 때만 해도 아, 내 나이에 이가탄을 <laughs> 이랬거든요.
음. 어.
지금은 이가 시리면 이가탄부터 찾아서 먹는.
이렇게 요가 얘기를 들으니까 이렇게 앉아서라도 그런 몸의 자세를 요가의 자세로 할 수 있나, 아니면 이런 자세에서 운전을 해도 하고 뭐 아주 편한 자세에서 늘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뭐가 우리 이런 데서도 동작 같은 거 있나요?
음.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 좀 가르쳐봐요. 의자 앉아 있을 때. 요즘에 제가 걔가 자꾸 말려요, 이렇게. 이게 편해.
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렇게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뒷짐지고.
이렇게.
내가 이렇게 자꾸 뒷짐지는 게 그래서 그런 거야.
네.
허리 아파 그렇게 이렇게 꼬부리고 있으면.
이렇게 하면은, 근데 이거 할 때 그냥 이렇게 주면은 아프고요. 이렇게 돌린 다음에 어깨를 어, 상완골을 외회전 딱 하고, 외회전 하고,
어, 이렇게. 어, 그것도 좋은 방법이다. 어. 어.
하고,
네, 하고, 만약에 여기서 힘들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어.
아, 어깨를,
이렇게, 네,
아, 이렇게 해서.
어깨를 한 번씩.
네, 네, 어, 외회전을 시켜서 이렇게 하고.
음, 좋다.
완전히 선생님 포스야. 선생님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벌써 용어가 저기 해부학 전문 용어가 나와.
어, 어. 내외전. <laughs>
어우.
<laughs> 그리고 그냥 또 쉬운 거는 손깍지 껴서 가슴 앞에서 뒤집어요.
아. 이거
음.
음흠.
골프장은 맨날 하는 건데, 이거.
네, 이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가면 가동 범위가 안 나와요.
그렇죠?
여기에서 등을 최대한 뒤로 빼요. 날개뼈를 최대한 부풀려요. 최대한 부풀려요.
아, 이렇게. 예.
네, 그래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
그러고 고개를 턱, 턱을 잡아 당겨서 네, 쇄골에 딱 넣고 여기에서 손을 올려요. 쭉 올려요.
오,
올리고 천장으로 그 다음에 눈만 이렇게 두세요.
오, 눈만?
네. 왜냐면 지금 상태에서 고개를 들면 자, 자, 이 상태에서 머리, 머리, 제, 제 머리를 미세요. 제 손을. 오케이. 요 정도가 다예요.
음.
요 정도가 다예요.
네, 네.
네.
이런,
여기에서 완전히 여기 승모, 상부 승모를 이렇게 최대한 올리는 거야. 응. 최대한. 어, 그래서 내, 내 이 팔뒤꿈치가, 네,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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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 축도 옆에 꽉 눌러지게.
이렇게.
다시, 다시 앞에서.
어,
깍지 끼고, 뒤집고, 여기를, 제 여기를 미세요. 아니, 그 상태에서 미세요. 여기를. 배, 배꼽을 뒤로, 뒤로 하고, 더 하고, 더 하고, 음, 더 여기를 미세요.
오. 어, 안 되는데.
여기를. 어, 여기를 더 밀어서 더 미세요. 여기를 더 밀어요. 네, 그 상태에서 위로 올려요. 쭉. 하나, 둘, 셋. 고개를 조금씩 드세요. 조금씩. 손을 더 올려요. 둘, 이거 안 풀리게. 셋, 넷, 다섯,
붙지도 않는데, 잘.
아버지 유연하지 않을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그대로 깍지 끼고 여기로 가서 잡아 당겨요.
어디, 어디로 당겨?
하나, 양쪽으로. 하나, 둘, 셋,
아.
오,
넷, 다섯. 팍 푸세요. 이제 밑으로 탁.
와.
땀난다.
와, 힘들다.
이것만 해도 땀나죠.
어.
근데 이거를 계속하면 여기 여기 상부 승모 있는 데가 다 풀려요.
어.
그리고 네.
오, 이거 꼭 해야 되겠다, 나는.
아니 지금 뭐 승모근, 외회전 이게 일반인들은 그 못 알아듣는 얘기거든.
아,
공부 많이 하셨는데 보니까.
공부한 말이지. 공부 많이 하신 거.
네, 제가 다치고선 공부를 많이 했어요.
음. 그래도 오늘은 저자로 오셨기 때문에 본인의 책 얘기를 조금 해주셔야 돼.
네. 음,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도 막 계속 얘기했듯이 자꾸만 이렇게 생각만 너무 많고, 어, 걱정만 너무 많고,
음.
맞아.
막 그 못해야 될 이유들만 너무 많고, 이렇게 너무 주저하지 말고 그냥 요즘 다 그러잖아요.
마, 많고, 맞아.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해 라고 하잖아요.
음.
그냥 그렇게 생각이 들면 그냥 시작하세요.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됐던 그거는 나중 일이고, 그리고 제발 시작하면 한 번, 두 번에 어떻다고 판단하지 말고
음. 음.
어.
그래도 내가 관심이 있어서 시작한 거니까 조금은 꾸준하게.
음.
그래서 내가 이게 뭔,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정도는 알고 그 다음에 할지 말지를, 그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고, 또, 또 갱년기에 제 나이대의 그 마음의 힘듦이나 또 아이를 키우면서 그 과정들에 대한 이야기나, 그리고 또 우리가 살면서 또 남편이랑이 서로가 지지 않으려고, 서로가 옳잖아요.
어.
서로가 옳으니까 이 상대방이 하는 건 틀렸잖아요. <laughs> 그랬던 것들을 어떻게 조화롭게 해가는지 뭐 이런 얘기들, 그냥 소소한 제 얘기예요. 읽으면은 아, 너무 김지호답다.
음.
그리고 아주 읽기 쉽게 돼 있어.
김지호구나, 이렇게 살았구나. 엄청 쉽게 썼죠.
예, 쉽게 썼어. 이게 잘 넘어가. 종이 좀 잘 넘어가야 돼. 어, 페이지가.
어, 감사합니다.
예, 잘 넘어가야 되는데 잘 넘어가요.
음.
그래서 많이 읽으시면 재밌고 유익할 것 같아, 굉장히.
네, 그냥
나는 진짜 당장 요가는 내가 우리 동네 그 빵집 옆에 있거든? 내가 거기 가볼 거야, 지금.
음.
어, 저는 음.
아니, 확실히 좋은 것 같아.
나도, 나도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아니, 같이는 하지 말자. <laughs>
<laughs>
<laughs> 제가, 제가 이제 가면서 알려드릴게요. 어디 좋은 데 있어요. 거기 근처에.
아, 그래요?
예.
네, 좋은 선생님이 있는 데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알려줘요. 아, 아, 그래요?
음.
네.
어, 어, 알겠어요.
어, 정말 저는 제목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마음이 요동칠 때 기꺼이 나는 혼자가 된다.
네.
예. 이게 저는 이렇게 쉽게 얘기하거든요. 야, 힘들어? 정신과 가. <laughs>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 여러 가지 방법인데 표현의 차이일 수도 있겠지만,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 스무 살 에, 요즘 같았던 김지호가 어느 날 오십이 돼서 멋진 중년의 여인으로 또 와서 본인의 삼십 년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느꼈던 마음의 내적 갈등 같은 것들을 예쁘게 잘 요약한 책을 들고 여러분들 앞에 다시 나타났습니다.
네.
어, 오늘 저희 셀코 구독자분들 보시고 김지호 씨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많이 간접적으로 경험하셨을 텐데요. 어, 독자 이십 분에게 저 개인적인 제 선물입니다. 팬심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드릴 테니까 어, 꼭 밑에 예쁜 댓글, 어, 꼭 내가 이 책을 읽어보고 싶은 사연들을 남겨주시면 스무 분 우리 제작진에서 선정해서 여러분 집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셀코티비와 저 함익병이 준비한 오늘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